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델은요, 혼다 파일럿 삼 세대 삼 점 오 모델입니다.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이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차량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차량 제조사 보증도 아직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썬루프, roof rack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도 볼게요. 유리 보시면은 스크래치나 네, 스톤 칩 보이지 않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본넷도 보겠습니다. 네, 본넷도 보시면은 네, 관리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범퍼 쪽도 볼게요. 네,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헤드램프 양쪽 다 깨짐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볼게요. 휠 보시면은 네, 휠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림프 쪽에 약간의 생활기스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 영 점 맞췄고요. 사 점 칠사로 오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은 네, 살짝 스크래치 있는데요. 티날 정도는 아니고요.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도 볼게요. 도어 쪽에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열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약간의 생활기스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맞췄고요. 육 점 칠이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뒤에도 볼게요. 뒤에 보시면은 후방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테일 램프 양쪽 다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깔끔하고요. 그리고 트렁크도 보도록 할게요. 네, 트렁크 전동 트렁크고요. 그리고 관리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삼 열 폴딩해서 공간 더 넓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면도 볼게요. 먼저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좋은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도어 쪽도 볼게요. 도어 쪽 보시면은 네, 마찬가지로 깔끔하고요. 그리고 네, 사이드 미러도 상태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 네, 휠 컨디션 굉장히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시동 걸었고요. 주행거리 이만 사천칠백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핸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블루투스 있고요. 그리고 핸들 열선 엘디더블유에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보조석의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위에 볼게요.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앞쪽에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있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볼게요. 스타트 버튼 있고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 있고요. 운전석과 보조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 보시면은 하이패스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열로 가볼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먼저 이 열 앞쪽에 보시면 에어컨 송풍구 있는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이 열에서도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도 한번 볼게요. 시트 보시면은 찢기거나 갈라진 거 전혀 없이 깔끔하고요. 그리고 삼 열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삼 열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은 거 확인했고요. 네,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 이 열에서도 컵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봤을 때 누유 없이 잘 관리되고 있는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엔진 소리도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오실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뒤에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에서 미션 엔진도 보도록 할게요. 네, 미션 엔진 봤을 때 누유 없이 잘 관리되고 있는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쪽 타이어도 한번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만나보신 모델은요, 혼다 파일럿 삼 세대 삼 점 오 모델이었습니다. 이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그리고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조사 보증도 아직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